대한민국
음악의 중심.
쇼음악 중심의 중심 브라이언입니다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네, 와, 진짜 확 달라졌어요.
와. 저희 오늘 어때요?
예?
좀 어떻게 이뻐요?
네? 아, 우리 원더걸스 두 분, 아, 지난주도 그렇고 이번 주도 그렇고 너무 예쁘시죠?
이뻐요.
아, 감사합니다.
근데 제가 말하는 건요, 우리 쇼음악 중심 달라졌어요. 지금 보시면요, 옆에 전 출연자분들이 지금 앉아 계시는데 여러분, Welcome to 쇼음악 중심!
아. 네.
안녕하세요.
어, 안녕하세요.
요.
네. 네, 유월의 첫 주 달라진 쇼음악 중심, 어, 어떤 모습이죠?
네, 달라진 음악 중심 첫 번째, 대한민국 가요계의 최신 유행을 한눈에 보여주는 모바일 랭킹을 공개합니다.
어, 현아 씨, 그 모바일이라는 게 혹시 사람 이름인가요?
네. 네.
어, 아니에요.
아니, 이기찬 씨.
<laughs>
예?
아, 진짜 몰라서 그래요?
아, 뭔 말인지 알겠다. 그거 먹는 거죠?
아, 이기찬 씨 왜 그래요? 집에 가세요.
죄송합니다.
농담이고요. 네, 이따 공연해야 되니까.
예, <laughs> 죄송합니다. 네.
모바일은요, 모바일 폰, 휴대폰 아시죠?
아, 아, 그거, 예, 알겠습니다.
네, 벨소리와 통화 연결음으로 저희가 알아보는 최신 가요 순위, 네, 잠시 후에 알아보고요.
예.
저희 또 이제 아이비씨. 와, 아이비씨가 또 새로운 첫 무대 또 준비하셨다면서요. 예.
네, 너, 너무 떨리고요.
아,
어, 바빠서 연습을 많이 못했는데 걱정이에요.
떨려요.
<laughs>
아니요, 또 우리가 또 아이비씨가 유난히 오늘 떨린 그 이유를 알고 있습니다. 예.
그렇죠. 음악 중심의 야심찬 기획 스타 파파라치. 스타의 비밀을 끝까지 추적해내는 스타 파파라치 첫 번째 주인공으로 아이비씨의 숨겨진 비밀을 전격 공개합니다.
와.
아, 왜 자꾸 우리 아이비씨 자꾸 괴롭히고 그러세요?
아. 아, 조빈 씨 왜 그러세요? 아까 대기실에 또 우리 효, 어, 뭐지? <laughs> 우리 효린 씨한테 이렇게 이렇게 말 걸더니 왜 그러세요?
에이, 에이, 이게, 에이, 그런 거지 뭐 그냥 뭐.
아, 여자만 보면 그래요, 조빈 씨는.
에이, 에이, 네, 알겠습니다.
그러지 마세요. 예.
네,
사실은 근데 저도 효린 씨 보니까 어, 너무 예쁜데요.
네. 아,
예, 딱 제 스타일이에요.
감사합니다.
그죠? 아, 이쁘다.
예, 너무 예쁘죠?
이쁘죠?
이쁘다,
네.
너무
이쁘다.
그렇죠?
예뻐요.
또 효린 씨
예.
와.
닉네임이 또 명품코잖아요.
명품 코? 어디 봐요, 어디 봐요?
아우, 아우, 너무 이뻐.
Oh my God! 예, 이쁘죠?
아우, 노라조 두 분!
예.
네,
오늘 깜짝 놀랄 분과 엄청난 무대를 꾸미신다고 들었는데요.
네, 그렇습니다. 엽기 가수의 원조죠.
네.
어, 저희 노라조의 어떤 선조, 선배격이라고 할 수 있는 분하고 오늘 정말 멋진 무대 가집니다.
와.
아이비씨 지켜봐 주세요.
네.
알겠습니다. 그럼 저희 쇼음악 중심 두 번째 무대는요, 한 번 들으면 또 듣고 싶고 또 듣고 싶은 그런 분들입니다.
한 번 더, 오케이?
오케이.
오케이!